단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가 있거든요. 테이지님 반갑습니다. 어? 아, 이건가 보다. 아, 그렇구나. 어? 이제 사람 생겼다. 아, 저거구나. 어차피 피해를 좀 받아야 되네요. 들어가 보죠. 아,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 좋다는 얘기 이렇게 듣기 좋군요. 아, 됐어. 바늘. 우산을 걸어본다. 아하! 우산을 걸어보는 거구나. 아하, 여기다 우산을 걸어서 위로 올리는 거군요. 풀었어요, 폭스님. 피해를 좀 받아야 되더라고요. 할 수 없이. 우산 건져 캣. 낚시꾼이 뭘 가지고 있어. 오, 준다. 야, 가져간다. 박규리. 아하, 오케이. 됐고. 우산 여기 아니었죠? 는 아님. 어디였지? 여기밖에 없죠? 는 아님. <laughs> 어디였지? 아, 여기였구나. 이 우산, 아니, 물고기가 아니라 우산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했네요. 우산을 준다. 응? 오! 설마! 응? 주룩주룩 주룩주룩. 눈물이 어쩌라는 거지? 우산이 내리는 게 아니라 비가 내리면 뭐가 달라지는 거죠? 밑에 뭐가 있나? 없어. 비가 내리면 뭐가 달라진, 아, 설마! 는 아님. 물이 찰랑찰랑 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가스방. 가스방? 가스방이 근데 똑같았어요. 들어가 봤는데. 가스방 한번 들어가 보죠. 아, 똑같아요. 우리 줄 안 돼. 줄 안 잡아당겨줘요. 참고로 줄 안 잡아당겨줘요. 댕긴다, 된다, 된다. 왜 갑자기 안 됐지? 아, 이렇게 가네. 저기 중간에 있었던 이유가 있었네. 어머라니. 아, 이거 물이 그거네요. 물 진짜 이거예요. 뭐야. 여기 물병이 원래 비어 있었거든요. 물병이 원래 비어 있었는데 물병을 채워주는 용도가 많네요. 아, 여기 뚫렸다 이제. 물병을 채워주는 용도가 맞구나. 그 물이. 갑시다. 아, 저 마네킹들 너무 많이 생성됐는데? 헉, 저기 봐, 이브. 계단이야. 그치만 가지 못하는걸? 동경. 아, 밀 수 있지, 얘네들. 두 명이라. 아, 아닌데 못 밀었던 것 같은데? 거치적거려. 이게 끝? 하하. 동경. 계단이 있으면 뭐하나? 일단. 네, 게리가 저걸 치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거를 제거해서 저쪽을 갈 수 있는 건 맞고요. 보자. 여기, 어? 뭐? 어? 오, 사과나무 열렸어. 오, 치워졌다. 엿듣기. 작품집 화가 있네요. 사갈의 정신. 아이, 정말.
8년. 뭐지? 화면이 갑자기 이상해졌었죠? 방금. 갑자기 왜 그러지? 아, 오케이, 그렇구나. 하지만 이 무렵에 큐티즘이 유행했기에 게르테나가 그린 자각동 추상화는 대부분 주목받지 못했다. 저기 하면 화면이 이렇게 돼버리는구나. 이런. 매달린 남자? 아까 앞에서 봤던 그림인데? 짜잔, 다시 돌아왔죠? <laughs> 잡지에 사용했던 그림을 타로카드로 제작해 기간 한정으로 판매한 적이 있다. 그림님 반갑습니다. 그래요. 메리? 잠깐만요. 마치 거기에 존재하는 것처럼 서 있는 소녀지만 당연하게도 그녀는 실제하지 않는 인물이다. 느낌표! 헉! 소개문의 반대 페이지에 본 적 있는 소녀의 그림이 실려있다. <gasps> 어? 메리? 실제하지 않아? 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럼 지금 이와 역시 메리가 수상했어요. 들어버렸다, 알아버렸다, 메리의 비밀. 그래요. 메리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군요. 여기 또 위치가 변경됐는데? 좋은 걸 주었어. 내 보물 날 거야. 내놔. 어머, 뭔가 배가 불룩하네. 어쩌지? 조사해야죠. 7개의 구슬을 모아야 손을 들어줍니다. 배에서 뭔가 나왔다. 땅에 뭔가 떨어져 있다. 오케이! 아니, 웃어? 지금 저게 웃어? <laughs> 자, 이렇게 하면 7개가 완성이 됐을 것 같거든요? 는 하나 모자라. 저 방을 가야 되네. 저기에 들어가면 가야지. 잠깐. 어! 아, 죄송해요. 제가 잘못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장을 합시다. 아이, 정말. 하! 학!
문에 무언가 쓰여있다. 우리 보물찾기 하자. 어때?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을까? 망할. 뭐야 이게? 안 좋아. 대체 열쇠는 어디에? 어! 뭐야 이게? 아, 잠깐만요. 이런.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에이! 뜨시! 뜨시! 어잉? 이거 세이브 화면도 아닌데? 몰라리? 근데 왜 얘로 이어지죠? 게리는 죽었어요. 죽었는데 왜 얘가 보통 game over가 뜨거든요? 아, 저기 죄송한데 혹시 스포 관련된 스토리는 해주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3개 있어. 갈색 열쇠를 얻었다. 환상. 이제 색이 생겼네요. 갈색 문. 아까 잠긴 문 어디 있었죠? 여기죠? 스토리상 game over가 막 안 뜨는 이유가 모르겠네요. 어잉? 저 뭐야? 뱉어주는 거 얘가 받아먹는 건가? 더러워라. 이쪽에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을 것 같다. 문이 열렸다. 어! 내려왔다. 어? 아하하, 맞아, 맞아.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 정말 가끔이라고? 지금은 마침 떨어져서. 맞아, 꽤 좋아해. 그치만 좀처럼 시간이 말이야. 어때? 어머, 너도? 우리들 잘 맞을지도 모르겠네. 걔랑 친구 먹었는데요? 문 뒤에 게리가 보인다. 들어갑시다. 푸고수님 반갑습니다.
귀여운 토끼랑 얘기를 나누고 있어. 게리? 너는 정말 재미있구나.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모든 걱정이 사라져. 하하하하하. 처음 듣는 걸 좀 더 자세하게 말해줄래? 아무에도 말하지 않을 테니까 비밀로 해줄게 꼭. 인형이랑 얘기 나누고 난리가 났죠? 여자에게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안 돼. 그럴 때는 확실하게 말해두지 않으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죠? 미쳤는데 애가? 좀처럼 잘 되지 않는 거죠. 어째서일까? 미쳤는데 진짜 애가? 인형을 보고 말하고 있다. 많이 이상해졌어. 너도 이상해, 메리. 뺨을 차차차차 때리는 거 아니야? 오, 내 예상이 맞는데? <laughs> 느낌표. 야, 이 미친놈아! 한 대 더! <laughs> 만사이님 반갑습니다. 쌈싸다구를 날리겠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무슨 짓이니, 이브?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아까 그 기억을 잃어버렸을 것 같은데? 어? 안겼어. 아청아청인데? 아청한데요? 잘을 모르겠지만 걱정을 끼친 것 같구나. 미안해, 이브. 아니, 배드 엔딩 구간인가요? 그렇군요. 열쇠를 찾고 안 찾고가 배드 엔딩과 good ending의 종착지였군요. 배드 엔딩 갑시다. 근데 그 배드 엔딩이라는 뭐 엔딩 미리 알려주지 마세요. 아니, 이분들이 왜 이렇게 스포 대장들이신데? 이러지 말아요. <laughs> 뭔가 중요한 걸 잃어버린 기분이야. 기억이 혼란스러워. 메리에 대한 기억 잊어버렸네요. 굉장히 중요한 거 잃어버렸어요, 지금. 일단 알았어요. 엔딩에 대한 것과 너무 앞서 말하는 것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게임 방송을 하는데 조금 많은 걸림돌이 되는 말들이에요. 우리가 계단을 발견했어. 아, 이제 합류했네요. 나 여기서 내려왔죠? 가급적이면 전 블랙... 어? 메리! 꽃을 떨어뜨리면 어떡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꽃인데. 건드리지 마! 오! 사나운데? 당장 돌려줘. 기다려, 메리. 일단 진정하고. 내 장미 건드리지 마! 아! 어?
어? 생각났네? 게르테나의 작품집에 메리의 초상화가 있었어. 믿기 어렵겠지만 메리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 우리를 쫓아오던 여자들이랑 같다는 거야. 그녀도 게르테나의 작품 중 하나였어. 왜 그녀가 우리랑 같이 다녔는지 모르겠지만 이곳에 계속 있는 건 위험해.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이 장미 진짜 같았는데 조화였구나. 움직이지 않는다. 진짜 엔딩인가요? 벌써? 아니 벌써? 아니 벌써? 자, 여기가 선택지 구간이었으니까 여기서 저장하죠. 그러게요. 실제 없다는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색칠하면 노란 장미지 뭐. 칠하면 되지. 아, 여기였죠? <laughs> 자, 게리가 있으면 키울 수 있습니다. 힘센 게리. 어서 가자. 여기 뭐죠? 저거 맞으면 죽나요? 어? 이 악몽에 등장했던 길인데? 응? 뭐지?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 니 눈에 저기 미술관으로 보이니? 이게 뭐야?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인가요? 오즈씨님, 같이 동동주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만화책만 가득하잖아? 그 만화책 나 좋아하는데. 만화책 참, 참 좋아하는데요. 위쪽으로 가야지. 계단 프린세스 메이커가 저런가요? 문이 얼어있다. 나비가 있다. 마마마는 알고 있습니다. 이걸 열고 싶으면 중앙에 있는 건물의 주의문을 읽어. 이 건물의 주의문? 어? 또 매달려 있네. 또 매달려 있어, 얘가.
뭘 보고 있는 거니? 게리한테는 안 보이는 무엇? VA? 잠겨있다. 주의문이 없는걸? 오리카마 키가는 뭔가요? <laughs> 아까 왔던 길이죠? 아, 그냥 중앙으로 다 이어져 있네요, 길이. 진짜 이브가 미친 건가? 이건가? 알림판. 왔던 길. 글자 있었어요? 옆에? 아, 이게 글자군요. VA가 아니었어. 분홍색 열쇠는 항상 장난감 상자 안에 넣어둘 것. 장난감 상자? VA인 줄 알았어요. <laughs> 빼샤리님, 삐세리님 반갑습니다. 봐. 옆에는 미술관. 나비정원. 어? 길막하지 마. 나비야. 피미오님 제가 인사를 했던가요? 반갑습니다. 인사한 것 같기도 하고잉. 분홍색. 장난감 상자? 장난감 상자가 있었나? 집이 한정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데 계속 돌고 있거든요? 여기 중앙으로 가는 길. 응. 왜 아니? 이상하다. 다 잠겨있는데? 장난감 상자 있었어요, 앞에? 집에? 우리 집에? 없어. 배가 고파요. 아! <laughs> 저 집을 안 가봤군요, <laughs> 제가.
아까 안 가봤었나? 몰라, 양동이 가져가. 어? 어? 칼 들고 왔어. 어? 칼을 들고 왔어요, 칼을. 뭐 저런 게 다 있어. 물을 담을 수 있다? 아, 중앙 글씨를 보고 왔으니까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거군요. 나비 한 마리 잡을 수 없나? 아, 나비 굉장히 잘 움직이는데. 물을 담을 수 있다? 물이 어딨어? 없는 물을 담으래. 제기랄. 이거 설마 물인가? 아. <laughs> 물이었군요. 놀라워라. 물을 어디다 끼웠나? 물을 어디다 끼웠지? 아, 나무! 그럴까요? 나무가 바짝 말라 있었으니까. 응, 앙상한 나무 하나.